알게 모르게 효모를 길들여 왔죠. 알게 모르게 잡종도 만들어냈어요.
만들었고.
근데 이제는 우리가 원하는 대로 맞춤형 효모를 만들 수 있는 경지에 이르렀죠. 과학의 힘이죠. 안녕하세요, 김응빈입니다.
안녕하세요. 과학 유튜브 채널 안될과학 약입니다. 반갑습니다.
또 질문부터 해야죠. 사진에 보이는 거 뭐 같아요? 생활에서 친한 거죠? 많이 먹기도 해요. 맥주, 막걸리, 효모.
아, 맥주면 효모?
네, 효모입니다.
아.
효모인데요. 이게 이제 학명은 Saccharomyces cerevisiae라고 하는데,
Saccharomyces cerevisiae.
요거 학명을 조금 알면은 많은 걸 알게 돼요. 우선 saccaro, 카린, 당, myces, 곰팡이, cerevisiae는 맥주. 그러니까 보면은 아, 당을 먹고 맥주를 만드는 곰팡이구나. 효모는 곰팡이의 일종이고요. 그러니까 결국 Saccharomyces cerevisiae는 우리가 맥주 효모라고 불러도 되고, 또는 뭐 양조 효모, 빵 효모, 사실 다 똑같은 종이에요. 근데 얘네가 좀 달라. 왜 달라졌느냐? 포도주통에서 발효하느냐, 맥주통에서 하느냐, 빵집에 있느냐에 따라서 쭉 거기서만 일을 하니까 얘는 그 환경에 적응이 돼가죠. 자, 중요한 건 새로운 효모 족속이 등장을 했어요. 이 족속이 등장하는 데는 알게 모르게 인간이 개입을 했어요.
개입을 했나요?
네.
아.
그 역사적인 얘기를 좀 해야 되는데, 독일하면 맥주, 맥주하면 독일, 그 사람들 자부심 대단하잖아요.
네, 생각나죠.
근데 이제 이게 그 사람들의 그 자부심의 그 출발점이 1516년으로 거슬러 올라가요. 그때 이제 바바리아 군주였던 빌헬름 4세라는 사람이 맥주 순수령을 공포를 해요. 무슨 얘기냐면 맥주는 앞으로 보리로만 만들어라. 이유는 간단해. 밀하고 보리하고 어떤 게 더 유용할 곡물일 것 같아요?
왠지 밀일 것 같은데요?
그렇죠. 왜냐하면 밀은 밀맥주일 때 만들 수 있지만 빵도 만들 수 있고 국수도 만들 수 있고 훨씬 더 만들 수 있는 게 많아요.
그렇죠.
그래서 밀은 양식으로 쓰고 술은 보리로만 만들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게 맥주 순수령이니까 우리는 이미 옛날부터 맥주는 이렇게 순수한 원초를 갖고 만들었다 하는 게 출발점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사람의 아들이 1553년에 이번에는 뭐를 공표하냐면은 여름에는 맥주를 만들지 말라고 그랬어요. 저 이유는 맥주 맛을 보니까 이 겨울에 만들면 훨씬 시원하고 맛있는 거야. <laughs> 여름에 만들면은 보관도 잘 안 되고, 그래서 더울 땐 맥주 만들지 마 그랬어요. 자, 이게 되게 중요한 거예요. 자, 아까 앞에서 맥주 누가 만든다고 그랬죠? 만드는 효모 이름?
Saccharomyces cerevisiae.
그렇죠. 걔가 만드는 맥주가 에일이에요. 사실 맥주 종류 되게 많은데 효모 기준으로 나누면 딱 두 개로 나눌 수 있어요. 에일과 라거.
라거.
그런데 Saccharomyces cerevisiae는 그냥 상온에서 발효를 잘 해요. 이게 발효가 되면 거기서 탄산가스, 이산화탄소가 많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발효가 상대적으로 빨리 되니까 이산화탄소가 위로 거품이 부글부글 올라오지. 거품과 함께 효모도 좀 떠올라. 그래서 위로 떠오른다고 우리가 이거를 상면 발효.
당면 발효.
예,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근데 겨울에 하면 발효가 아무 느리죠. 추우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거품이 나긴 나는데 덜 나고, 그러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에일에 비해서 라거는 효모가 밑으로 좀 가라앉는 경향을 보이죠. 그래서 이거를 하면 발효 이렇게 얘기를 해요.
하면 발효. 라거는 하면 발효.
예. 근데 나중에 그러면 라거 발효는 누가 하는 걸 봤어. Saccharomyces cerevisiae가 아니야.
어?
아니야.
다른 애가 하나요?
다른 애야.
어.
아, 근데 그것도 잡종이야. 무슨 잡종이냐면 절반은 Saccharomyces cerevisia에 맞는데 절반은 어디 추운 데서 온 다른 효모야. 야, 이게 어떻게 된 거지? 이상하잖아요. 그래서 추적을 해봤어요. 이게 어디서 왔느냐? 아르헨티나의 파타고니아 고원에 사는 거기에 이 유전자 비슷한 걸 갖고 있는 효모가 발견이 됐어요.
어, 어, 예.
논문을 내면서 아마도 이게 콜럼버스가 왔다 갈 때 그게 그때 독일로 들어가서 맥주통으로 들어가서 만난 것 같다 라는 게 나왔어.
오, 되게 재밌네. 예. 예.
근데 사실 저는 출처가 중요한 것보다도 나는 뭐에 더 주목하냐면, 중요한 건 얘네는 인간이 아니었으면 둘이 못 만났을 거다.
못 만났다. 원래 되게 멀리 떨어져 있는 애들인데.
그렇지. 그리고 만나 잡종이 생겼어요. 그래서 이름을 이제 붙였어. 이름이 Saccharomyces pastorianus야. 그래서 라거 만드는 효모는 Saccharomyces pastorianus고요. 이거 신종, 신흥 가문이죠. 자, 그런데 문제는 원래 맥주의 주는 에일이었는데 지금은 달라요, 상황이. 전 세계 맥주 시장에서 지금 제일 많이 팔리는 건 다 라거예요. 에일은 사실 별로 많지 않아. 판매량은 라거가 점령을 했어요. 그러니까 후발주자가 훨씬 더 전 세계인의 사랑을 받는 거지. 중요한 건 뭐냐면 우리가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발효를 했어요. 그러다가 효모가 발효하는 걸 알았어. 라거와 에일 종이 다른 것도 알았어. 그럼 그 다음에 뭘 하느냐? 생명공학 기법을 도용해서 종을 개량하는 거죠. 맥주든 빵이든 용도로 이거를 만드는데 심지어 합성 효모 프로젝트도 이미 시작이 됐어요. 이게 효모의 유전자를 아예 디자인해서 우리 목표에 맞게, 목적에 맞게 만드는 맞춤형 효모. 그래서 2019년 11월에 이미 합성 유전체 정보 초안이 공개됐어요. 사실 이거 꼭 맥주만 만들어 먹겠다는 게 아니고요. <laughs> 사실 대장균이 사람 역군이거든요.
그렇죠.
모든 생명공학 제품 다 대장균을, 인슐린도 그렇고 대장균에서 만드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대장균보다는 효모는 진핵세포라서 훨씬 더 인간세포에 가깝기 때문에 사람 역군으로 쓰면 더 많은 거를 잘 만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주목적은 그런 거고, 그렇게 하다 보면 맞춤형 맥주 발효 효모, 뭐 빵 발효 효모, 뭐 이런 게 만들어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기대가 됩니다.
어쨌든 그냥 그렇습니다. 이게 그냥 우연찮게 발효를 해왔고 그렇게 해서 맛을 봤는데 우리가 알게 모르게 효모를 길들여 왔죠. 알게 모르게 잡종도 만들어냈어요.
만들었고.
근데 이제는 우리가 원하는 대로 맞춤형 효모를 만들 수 있는 경지에 이르렀죠. 과학의 힘이죠.
맥주 그냥 먹고만 말았는데 효모화의 역사를 또 같이 들으니까 새롭네요.
새롭죠. 네. 더 맛있을 것 같지 않아요?
더 맛있는 맥주.
오늘 이야기 여기까지입니다. 응생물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